안녕하세요. 유성선병원 소화기내과 서의근입니다. 검사 전날 저녁 9시 이후 금식을 하셔야 합니다. 검사 당일 오전 7시 이전 혈압약은 복용이 가능하며 당뇨약은 먹지 말아야 합니다. 심장약, 부정맥약을 복용하는 경우엔 주치의와 복용 중단을 상담 후 검사를 시행하셔야 합니다. 검사 당일 금식하고 내원하여 간단한 문진과 동의서를 작성합니다. 치아가 흔들리거나 틀니를 착용하신 분들께서는 미리 알려주십시오. 내시경실에 도착하면 가스 제거약을 먹고 목 마취 스프레이를 뿌린 후 안경과 틀니는 제거하고 간호사의 안내에 따라 왼쪽으로 누워 내시경 검사가 시작됩니다. 내시경 삽입 후 식도와 위, 십이지장을 관찰합니다. 병변이 있을 때는 조직검사나 헬리코박터 검사를 시행합니다. 검사 시간은 약 5분 정도 소요가 되고 병변이 발견된 경우 조직검사나 치료를 위해 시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검사 후 충분한 휴식을 하고 검사 결과를 들은 후 귀가하게 됩니다. 검사 후 물을 마시고 일반 식사가 가능합니다. 조직검사를 시행한 경우에는 자극적인 음식이나 술은 피해야 하며 수면 내시경을 시행한 경우 당일 운전이나 기계 조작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시경 후 가벼운 인후통이 발생할 수 있으며 출혈이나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즉시 내원하시기 바랍니다. 검사 하루 전 오후 4시까지 흰죽으로 식사를 하시고 현미와 검은 쌀, 포도, 수박, 참외 등 씨 있는 과일은 검사에 방해를 줄 수 있으므로 드시면 안 됩니다. 검사 전날과 당일까지 대장 정결제를 드셔야 합니다. 전날 오후 8시엔 장 정결제 절반과 물을 충분히 섭취하셔야 합니다. 검사일 오전 5시 나머지 장 정결제와 충분한 물을 함께 복용하십시오. 내시경 센터 도착 후에 탈의실에서 검사복으로 갈아입습니다. 검사에 앞서 고혈압, 당뇨, 전립선 비대증 및 아스피린, 와파린과 같은 약을 복용하는 경우 미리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혈압 측정 후 수면 내시경을 위해 수액 바늘을 연결하게 됩니다. 왼쪽으로 누운 자세로 검사를 시행하게 되며 검사 시간은 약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검사 중 공기주입으로 인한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검사 중 용종이나 염증, 궤양이 있는 경우 조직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검사 후에 완전 회복까지 약 2시간가량 걸리며 검사 당일에는 운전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검사 후 복부 팽만감이나 불편감이 있는 경우 가스 배출 후에 식사를 하셔야 합니다.